안녕하세요, 보통견주입니다. 저는 지금 보통이와 함께 부모님 댁에 와 있는데요. 잠을 설친 저와는 다르게 누가 봐도 개꿀 존잠탱한 보통이 무서운 적응력을 보여주며 벌써부터 이 층 거실을 장악해버렸습니다. 런닝머신이라 쓰고 빨래 건조대라 읽는 러닝 건조대를 올라갔다 내려왔다. 어떻게든 운동기구로 사용하려는 이 녀석. 이후에 화장실 앞을 갔다가 급 멈춰서 쳐다보는, 네, 방금 설명드린 이 루틴을 어젯밤부터 삼십 번도 넘게 아주 지겹게 제게 선보이고 있는 보통입니다. 운동 좀 하라는 메시지일까요? 거부한다. 자연 속에 있는 부모님 집, 배산임수라고 하죠. 앞에는 강, 뒤에는 산. 덕분에 맑은 공기를 마음껏 마실 수 있는데요. 도시견인 보통이도 이런 맑은 공기는 처음이라 그런가 하루 종일 콧구멍을 벌렁벌렁 킁킁컹컹 습습하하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열어놓은 창문 사이로 밖을 구경하는 보통이, 저는 그런 보통의 똥구녕을 구경 중입니다. 덩침을 부르는 덩구녕. 얼른 밖에 나가 놀자는 건지 창문 앞에 엎드린 채 눈빛으로 무언의 압박을 하는데요. 더 이상 시간 지체하지 않고 얼른 마당에 나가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반의 준비를 한 채 드디어 마당 입장. 지금 보니까 무슨 동물 영화 속 한 장면 같네요. 탈출에 성공하는 주인공 댕댕. 자유를 느끼며 마당을 향해 달려가는, 자유를 느끼며 마당으로. 어색함에 방향을 조금 잘못 잡았지만 다시 한번 이번엔 진짜로 넓은 마당에서 자유를 느끼기 위해 드디어 테라스를 좀처럼 벗어나지 않는 보통입니다. 왜 자유를 줘도 즐기지를 못하니. 던졌다 하면 부메랑처럼 돌아오는 브이가봉. 제가 먼저 내려가면 따라 내려올 것 같아 앞에서 기다려봤는데요. 드디어 마당에서 활동을 시작한 보통이 한 발짝 한 발짝 옮기는 거침없는 발걸음으로 어김없이 빠꾸합니다. 이번에도 제가 먼저 잔디로 가 기다려봤습니다.
찐찐 팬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보통이는 잔디를 극혐합니다. 아스팔트만 좋아하는 도시댕댕. 그래도 저한테 오겠다고 싫은 티 팍팍 내며 다가오는 모습이 나름 갬동입니다. 이렇게 잔디에 천천히 적응하는 아예 빵댕이를 바닥에 붙이고 존버 모드로 들어간 보통입니다.
는 페이크.
사실 워낙 호기심이 많은 아이라 하네스와 리드줄 없이 자유롭게 풀어주면 뭐 거의 반 미친 듯이 뛰어놀 거라 생각했는데 이런 변수가 있을 줄은 진짜 일도 생각 못했습니다. 비록 잔디와 척을 진 몸이지만 이번 기회로 차차 나아졌으면 좋겠네요. 조심스럽게 천천히 느릿느릿 매우 느린 완전 느릿해진 마치 거북이 같은 걸음으로 거북목이 된 채 거북한 발걸음을 옮기는 보통입니다. 돌로 된 길을 가고 싶다가도 제가 신경이 쓰였는지 왔다 갔다 고민하는 요 녀석. 누굴 닮아 이렇게 귀여울까요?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지 말라는데 갈색 머리 짐승은 키울 맛이 납니다.
금속가.
떨어진 낙엽이 신기한 보통이 냄새 맡느라 뭐 거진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좀 적응된다 했는데 아직 아닌가 봅니다. 도저히 안되겠다 싶어 좀 더 빠른 적응을 위해 보통이와 함께 고강도 나잡아 놀이를 해봤습니다. 과연 훈련에 효과가 있을까요?
서프라이즈.
대성공! 귀도 펄럭, 꼬리도 펄럭, 혓바닥까지 삼위일체로 기분 좋아진 보통이 이 기세로 텐션 끌어올려야 되는데 내려갔습니다. 무슨 일인지 급 소나무 옆에 멈춘 보통이 갑자기 클라이밍 하듯이 돌을 짚고 올라가더니 무릎 높이도 안되는 바위 정상에서 절경을 감상합니다. 마치 배를 타면 한 번씩 하는 타이타닉 포즈처럼 바위에서 라이언킹 포즈를 잡는 보통킹. 색깔만 같이 위협은 제로입니다. 위험도 제로. 이제 볼일 다 보고 내려오려 하는데 생각보다 높은가 봅니다.
Oh no.
당황한 보통이 일단 제일 높은 지대인 중앙에 있는 소나무 옆으로 가더니 눈빛으로 제게 구조 신호를 보냅니다. 동공지진. 소나무 섬에 고립된 댕댕이. 어떻게든 탈출로를 찾아보려고 이리저리 다리동동합니다.
그러다 지켜보고만 있는 제 모습에 빡이 죄금 쳤는지 돌을 떨어뜨려 암살을 시도하는 보통입니다.
Oh no.
하마터면 발등 빵꾸 날 뻔. 조그만한 게 어디서 이런 힘이 났는지 자기 머리보다도 큰 돌을 떨어뜨리고 표정 변화 하나 없습니다. 탈출을 못해 멘탈이 안 잡히는지 대신 돌을 잡습니다.
리어 도자비.
참고로 이 돌들은 아버지가 직접 구해서 하나하나 세워두신 건데요. 발버릇이 안 좋은 보통이로 인해 요 사단이 나버렸습니다. 근데 되게 재밌나 봅니다. 이후 좀 전까지만 해도 절대 못 내려가던 높이를 꽁지 빠지게 현장을 도망갑니다.
제케네오. 닌 개포.
뭔가 깜빡했는지 바로 다시 올라오더니 남은 돌마저 마무리. 와, 진짜 얘가 뭔 생각으로 이러는 건지 눈앞에서 직접 봐도 전혀 이해가 안 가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찐으로 웃겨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후 웃음 치료사 보통이는 자기 할 일은 여기까지라는 듯 제게 웃음 가득히 안겨주고 유유히 떠나갑니다. 다시 돌아오네요. 뭐라도 잊어버린 걸까요? 엔딩 포즈. 인 줄 알았는데 겨우 다시 세워놓은 돌들을 무너뜨리는 보통입니다. 어떡하죠? 얘 재미 들린 것 같은데. 끝나지 않는 돌제비. 야, 아버지 나오신다.